나는 솔로 십삼 기 영숙 인스타그램에 벚꽃놀이 사진이 올라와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삼월 이십오일 날 갔다고 해서 올라온 사진인데 일단 한번 보시고. 자, 그런데 이 사진이 지금 화제가 된 게 얼마 전에 광수랑 해운대 달맞이고개에서 손잡고 지나갔다는 목격담이 올라왔었죠. 그게 삼월 이십오일. 자, 그러면 진짜 광수랑 현커일 가능성이 커지는 상황입니다. 광수가 나온 사진마다 댓글을 다는 영숙. 이렇게까지 나오면 진짜로 광수랑 현커 아닌가요? 이 사진을 정말로 광수가 찍어줬 다면 대박. 현재 댓글 반응은 벚꽃이 미모에 묻혀버릴 뿐네. 누구랑 같이 갔어. 광수랑 목격담 나온 데가 달맞이 고개였나? 광수 사진 잘 찍네. 크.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